르세라핌의 멤버로 공개된 후 청순한 얼굴에 K-팝 아이돌 중에 흔치 않은 프로 발레리나 지망생 경력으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본명 나카무라 카즈하, 2003년 8월 9일생으로 올해 21살이다. 카즈하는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나고 쭉 자랐다고 한다. 중학생 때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 K-팝이 인기가 있었는데 블랙핑크의 뮤직비디오를 보고 K-팝에 빠졌다고 한다. 유튜브로 블랙핑크의 붐바야 뮤직비디오를 우연히 봤는데 그때 이건 무슨 세계지? 라고 생각하며 충격을 받았다고 한다. 이후 블랙핑크의 오사카 콘서트에 가서 라이브 무대를 직접 보고 감동받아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카즈하는 르세라핌 안무에서 다리를 머리 위로 쭉 뻗는 고난이도 동작을 자주 보여주는데 발레를 총 15년 동안 전문적으로 배웠다고 한다. 2006년 만 3살 때부터 오사카에 위치한 하시모토 사치오 발레스쿨에서 발레와 컨템포러리 댄스를 배웠다고 한다. 이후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약 5년의 시간 동안 2018년 고베 전국 콩쿠르 여성 주니어 1위를 차지하는 등 매년 일본의 유명한 발레 콩쿠르에서 많은 수상 경력이 있다고 한다. 팬들에게 가장 큰 웃음을 주었던 순간 중 하나가 엉덩이 개수 논쟁에 대한 답변인데 본인은 엉덩이가 두 개라고 생각한다고 밝혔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오른쪽과 왼쪽이 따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카즈하와 반대 입장으로 엉덩이가 하나라고 생각하는 사쿠라는 그걸 듣고 엉덩이와 모양이 비슷한 복숭아를 예를 들어 복숭아를 누가 두 개라고 말하느냐는 질문에 근데 복숭아에 근육이 있습니까? 라는 뜬금없는 질문을 남겨 멤버들을 초토화시켰다. 윗몸 일으키기를 2분 동안 82개를 한다. 특전사 합격 조건 중에는 2분 안에 윗몸 일으키기를 75개 이상 해야 하는데 그걸 능가한 것이다. 김종국과 함께 코어 운동을 하는 영상이 르세라핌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기도 했으며 카즈하의 선명한 복근을 본 팬들은 직캠 영상의 댓글에서 카즈하의 선명한 근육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대부분이다. 팬들뿐만 아니라 멤버들도 카즈하의 복근을 신기해해서 엄청난 노력을 통해 모두 복근을 장착했다. 일본어, 영어, 한국어 3개 국어를 할 수 있다. 네덜란드 유학 경험 때문에 영어를 조금 할 수 있고 한국어는 간단한 회화는 자연스럽지만 아직 세세한 부분은 서툰 편이다. 다만 한국 생활을 시작한 지 4개월 만에 데뷔한 것을 감안한다면 한국어를 상대적으로 매우 잘하는 편이다. 의외로 많은 어휘를 구사하고 발음도 좋으며 같은 르세라핌 멤버인 사쿠라가 카즈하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모습이 종종 보이고 있다. 제일 많이 쓰는 한국말은 기절각, 핵피곤이라고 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차분한 면모를 많이 보이며 즐거운 상황에서 활발한 모습도 자주 보인다. 아직 한국어가 능수능란하지 못해서 그런지 느긋한 말투를 가지고 있는데 잘 웃기도 하는 덕분에 세상 무해한 분위기가 있다. 세상 무해한 분위기 때문인지 김채연이 닮았다고 하면서 붙여진 별명이다. 공교롭게도 무민과 생일이 같다고 하며 르세라핌 컴퍼니 자컨에서 받아쓰기를 했는데 발음해보면 맞긴 하지만 실제 표기법으로는 다 틀린 모습을 보여줬다. 이를 보고 팬들은 카즈하의 별명인 무민과 훈민정음을 합쳐 무민정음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냈다.
수제 얼굴에 운동선수 몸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청순한 얼굴에 건강미 있는 몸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전체적으로 이목구비가 매우 진하고 화려한 편인 르세라핌 내에서 유일하게 청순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다. 어릴 때부터 오랜 기간 동안 발레로 다져진 건강미 있는 몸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입꼬리가 하트 모양으로 휘어지며 치아도 예뻐서 웃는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이다. 눈썹 끝부분을 위로 치켜올리는 표정을 잘 짓는데 이에 열광하는 팬들도 다수 존재한다고 한다.